자, 살짝 돌려.
어떻게 돌려?
아니, <laughs> 옆으로 돌려야지, 옆으로.
난리 났군!
아니.
자, 계속하기 누르면 되는 거죠.
자, 이번에 나무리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뒷목 식당.
고고. 샤모 나물 샤모의 뒷목식당.
자, 난리 났죠.
아, 나름 깔끔하게 쓴 편 아닙니까? 거기는 청소가 안 되는 것 같아. 그냥 포기해.
왜지?
그냥 포기해. 포기하면 편해.
<laughs> 왜 내가 내 주방을 청소할 수 없는 거야?
거긴 이제 귀찮은 거죠.
그렇군요.
파슬리 잘 놔도 또 쓸 수도 있잖아. 버리지 마. 돈 아까워. <laughs>
누가 이렇게,
나름 깨끗하게 써놓은 건데.
자, 소형 접시.
소형 접시 왜?
담어, 담어, 담어.
아니, 안 담아줬는데요?
<laughs>
<laughs> 이거 봐봐, 내가 어렵다 그랬지?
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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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아. 담아. 수도 있지. 도대체 몇 개를 뽑은 거야? 신선한 파슬립을.
한 20개 뽑은 것 같은데. 아까 이게 그 파슬리인 줄 알고. 됐다. 방금 됐다.
아, 좋군요.
따라라라락 됐어.
오, 좋군요, 좋군요, 좋군요. 마지막 한 조각까지. 와.
첫 번째 주문 시작된대.
뭔데 여긴 난리 났어.
왔어, 왔어, 왔어.
아, 뭐야 이거?
완전 새로운 요리다. 내가 사놓은 거. 포크 찹.
포크찹을 꺼내세요.
소금 사, 블랙 페퍼 사. 소사 불사.
포크 찹.
후추라고 해야 돼. 소사 후사.
닫아. 자, 놔.
소사 후사 타사.
네, 소금, 페퍼.
아, 타육.
소금, 페퍼,
제가 알려드릴게요. 소금 사.
소금.
잠깐만, 잠깐만. <laughs> 어디다 붓는 거야? 후추 사. 그거.
후추, 후추 사. 자, 제대로 하자.
아니, 잠깐만. 사요, 사, 사.
아, 많이, 많이 드세요.
타임 6. 타임, 타임, 타임.
타임, 타임, 타임.
이거다.
아, 나.
아니, 아니, 그건 후추.
아니야. 얼마나 더 들어가려고.
6.
아, 이게 클릭을 안 해놓으면 되는군요.
6, 6, 6. 한 번, 두 번 더. 됐어.
많이 드세요.
굳이 한 번 더 뿌리시는 이유가?
많이 드세요. 아니, 놔. 그래.
키고 포크 찹을 올려놔.
제 뱃속으로 들어가면
다 똑같습니다.
똑같습니다.
뒤집어.
자, 가자.
<laughs>
아니, 아직 덜 익었네. 덜 익었어, 덜 익었어. 덜 익었어.
감자 잘라, 감자.
감자를.
어?
예?
왜 이래?
칼 좀. 칼.
칼 말고 아무것도 안 되는 것 같은데? 다른 것도? 에?
왜지?
손 다쳤나?
나 손 다쳤어?
어?
나 요리 못해, 이제?
선생님, 요리가 하고 싶어요.
요리하게 해주세요.
요리하게 해주세요.
선생님.
요리가 포기하면 편해.
아니,
잠깐만, 이거 오류인 것 같아요. 어?
나 게임에서 나갈 수가 없어.
메뉴도 안 나와.
자네 나갈 수가 없네. 영원히 이곳에 갇히게 될 것이야. 제 손이 고장나서 다시 갔다 왔습니다. 자, 아까 오픈한 것 같지만 이번에 오픈한 깔끔한 우크라이나 고시 깔끔한 닭고기 육수 1000.
어어어. 다른 메뉴다.
닭고기, 닭고기.
저 하나가 그 1리터야. 그냥 싹 다 부으면 돼.
자, 여기다 붓겠습니다.
어. 그냥 싹 다 부어버려.
자, 위생, 위생.
됐어, 됐어.
위, 위.
취소, 취소. 하고 버려.
저희 가게는 위생을 철저하게.
아니, 아니, 그거 담아야지.
아하. 자, 소금 20, 페퍼 20.
자, 소금 20.
자, 뿌려.
찹찹. 비트 5개, 양파 하나, 당근 하나, 파슬리 하나.
비트 5개.
안 부딪히기 조심하십시오.
네, 비트 주세요.
비,
비트, 비트,
비트 주세요.
비트 5개 주세요. 넷, 다섯. 파슬리.
당근 하나, 파슬리 하나, 당근 하나,
파슬리 하나, 당근 하나.
양파 하나. 양파 맞나? 저 위에도 있어, 양파. 어,
당근이 너무.
양파 맞았나? 그다음에 삶아.
자, 놔.
켜.
삶아.
그다음에 이제
그리고 볼에 부어주세요.
그, 어? 보울? 아, 이거 저 안 섞어도 되나? 그냥 삶기만 하면 되는 건가? 그런가 봐. 안 섞어도 되나 봐.
아하.
그래서 나는 내가 괜히 섞어서 그렇게 됐나? 한번 기다려보도록 하죠.
좋습니다.
2분.
일단 삶는 걸 지켜보겠어. 왜 안 끓는 것 같지?
좀만 기다려보세요.
끓고 있겠지.
아, 끓고 있습니다.
나는 그러면은 다른 걸 준비하고 있자.
다른 거 뭘 준비하지?
후, 딱히 할 게 없군.
<laughs> 할 게 없어. 아무리 생각해도 저 갈아야 되는 것 같은데, 내 생각에는. 블렌더로.
갑시다.
갈아버립시다. 갑시다.
다 갈아버리겠어. 가자고.
아래로 이동. S.
가자고.
좋아. 그만 가라. 그만 가라. 알갱이도 좀 씹히는 맛이 있어야지.
자, 어린아이도 먹을 수 있죠?
이 2분 되지 않았을까?
끓고 있는 거니? 예, 그렇겠지. 끓었을 거야. 핫, 아니야.
300, 300, 300. 살짝, 살짝, 살짝.
300.
하고 바로 취소!
아핫, 핫, 핫.
좋아. 됐어, 됐어, 됐어.
아, 됐어, 됐어.
90, 90밖에 안 되는데?
됐어.
저기 맞아? 300을 넣을 수가 없는데?
300이라고?
역시, 아니, 깊은 접시인 것 같아, 아무리 생각해도.
어휴, 내 접시값. 내 접시값. 여기 아까운 거 어쩔 거야.
저거를 다시 붓는다. 좋아.
한번 이렇게 걸러내죠. 걸러내면서 이렇게 깨끗하게, 깨끗하게.
던져.
아니!
어? <laughs> 아니, 서두르, 아니, 그냥 서둘러, 서둘러. 지금 1분 남았어, 1분, 1분. 그냥 해, 대충. 200, 200, 200만 더 넣으면 돼. 살짝 넣고 바로 오른쪽 클릭. 오른쪽 클릭. 됐어, 됐어, 됐어. 불 꺼, 불 꺼, 불 꺼, 불 꺼, 불 꺼. 어? 불이 안 꺼진 것 같은데?
괜찮아. 일단 서빙부터.
일단 서빙.
자, 네, 음식 나왔습니다. 가져가세요. 가져가세요.
우크라이나 보르시 나왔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자, 맛있게 드세요.
오. 오! 괜찮아, 괜찮아.
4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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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쩔었쥬?
만족. 재료가다, 재료가다, 재료가다. 너무 작아.
아, 너무 혀 데이실까봐.
혀 데이실까봐 미리 이렇게.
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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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어. 감자 익혀야 되는데?
연어를 일단 꺼내자. 연어를 꺼냅니다. 매일 이렇게 새로 사오죠. 바로바로.
바로바로.
닫아.
소금, 후추 5씩.
먼저. 자.
좀 더 짭짤하게 됐죠?
괜찮습니다.
네, 해바라기 씨 10을 넣고 익혀.
10.
진짜 찔끔 하고 바로 취소해야 돼. 찔끔.
핫.
1. <laughs> 너무 찔끔인데.
핫.
핫. 4.
핫.
7.
아우 정말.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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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완벽해, 완벽, 완벽, 완벽해.
됐다, 딱이야, 딱이야, 딱이야. 완벽해, 완벽해, 완벽해.
완벽해, 완벽하게 10이야.
완벽해, 완벽해. 그 다음.
그다음에 익혀. 그 다음에 감자 2개, 감자 2개 삶아.
자.
근데 냄비가 없어.
왜 얘는 왜 켜졌지?
이거 왜, 너 저거 켰구나.
아.
냄비 상해?
까짓 거 사지 뭐.
어? 원래 쓰던 냄비랑 다르게 생겼어. 감자 2개.
자, 감자 2개.
물 먼저. 아니, 이거 여기 내가 물 담아놨잖아. 물 담아놨잖아.
아, 여기 있군요.
어. 아,
아,
어. 아, 안 되잖아. 난 뭘 한 거지?
물낭비. 물낭비 했죠.
물랑미 했네.
자. 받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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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
됐어, 됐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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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니네, 아니네. 200 더 받아도 되겠다. 됐어, 됐어, 됐어.
이봐요.
꺼, 꺼, 꺼. 우리 수도 낭비 안 돼.
이봐.
어, 됐어, 됐어, 됐어. 감자 2개 받아와야지.
기다려. 탄다.
아, 맞아, 맞아, 맞아.
자, 뒤집어.
자, 살짝 돌려.
어떻게 돌려?
아니,
<laughs>
<laughs> 옆으로 돌려야지, 옆으로.
난리 났군.
아니,
아니, 잡아.
잡아.
집어. 좋아. 그냥 이대로 놓으면 될 것 같은데? 놔.
이렇게
집어, 집어, 집어.
집어, 집어, 집어.
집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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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어. 떨어뜨리기.
어.
돌리기.
어!
아, 세상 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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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섰어.
<laughs> 세, 어!
섰다고, 섰다고.
아니, 잠 아니, 저 뒤집개를 먼저 평편하게.
핫?
뒤집개를 먼저 평편하게 두세요.
<laughs>
이게 기운내, 뒤집개! 기운내!
에이, 정말. 승질나서 못해먹겠네. 자, 괜찮쥬?
됐어, 됐어.
괜찮쥬?
이걸 누르고 돌리세요.
아, 괜찮쥬? 아, 됐어, 됐어.
좋아! 아니, 아니, 됐어, 됐어.
아, 됐어, 됐어, 됐어.
아니, 그렇게 익으면 돼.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어디 갔지?
감자, 감자, 감자.
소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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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금.
감자 언제 익힘? 감자 언제 익히시려고?
아, 이걸 수 있어, 이걸 수 있어. 버려.
소금 버리지 마! 감자, 감자, 감자.
감자 2개.
두 개.
자, 감자 2개.
이게 익혀야지. 켜.
켜. 서빙할 준비. 늘 이렇게 준비되어 있죠.
연어, 연어, 연어. 저 소금을 다시 원래 자리로 갖다 놓자.
괜찮쥬?
좋습니다. 그리고 저거 버려. 저 버킷 버려.
괜찮쥬? 자,
버킷은 땅에 내려놔.
맛보기?
어? 이.
맛보기?
맛을 봤어?
맛을 왜 봐?
에?
물 100%!
뭐? <laughs>
이것은 물 맛이다. 수돗물 맛이군.
<laughs> 이것은 물맛.
수돗물 맛이군. 식혀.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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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둘 다 꺼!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을 것 같은데요. 꺼, 꺼. 꺼!
됐어.
접시, 접시, 접시.
자, 갑니다.
하고, 감자. 한 번, 감자 한 번 더.
어디 갔어?
어디였어? 안 보여.
감자?
안 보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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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내려놔, 내려놔. 딴 데다 내려놓고 쟤를 앞으로 옮기자.
야, 너 일로 와봐.
감자 여기 있네. 여기 있네, 감자.
어디서 없는 척을.
아, 가기 싫어요.
자식이 말이야.
난 안 갈래요.
너는 먹혀질 운명이야.
난 맛이, 오우, 야, 연어 색깔 괜찮은데?
자, 드세요.
드세요.
나왔습니다. 실물과 거의 똑같죠?
어.
좋아, 좋아. 음식에 만족했습니다.
가열의 정도, 재료 과다, 재료 과다.
재료과다, 재료과다.
이제 많이 주지.
아슬아슬하지만 어쨌든 목표 달성이에요. 이게 오늘 라스트 오더예요. 내일 준비를 하도록 하죠. 자, 청소합시다.
자, 너무 깨끗하게 써서
<laughs> 진짜 깨끗하게 썼다.
청소할 게 없죠. 역시 요리의 기본은 청소지.
던져, 그냥. <laughs> 완벽. 이제 올릴 수 있다.
이 도대체 왜 한 거지?
제가 샀는데요. 그러게요. 왜 샀을까요? 안 돼, 내가 열심히 담아둔 물.
자, 놔. 너.
<laughs> 걷다 왜 넣어.
신선함을 유지하기 위해서.
저 모여있는 거는 한 방에 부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하. 자,
때리릭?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여기도, 여기도.
오, 따라라라라라.
오, 범위 넓어, 범위 넓어. 이거지.
염동력!
이거지, 이거지.
원래 평범한 웬만한 요리사들은 이렇게 염력을 쓸 수 있습니다.
염동력,
요리사가 염력을 못 쓰면 요리사가 아니죠. <laughs> 아니, 왜.
그렇지. 어디 갔어? 아.
좋아. 물 담아놓게? <laughs> 뭐 하는 거야? 저 수도꼭지를 돌려. <gasps> 뭐 하는 거야?
물 꺼, 물 꺼. 야, 얼마인지 알아, 수도 요금이?
파슬리를 수장시켰어.
자, 됐어. 좋아, 깔끔해, 깔끔해.
좋아, 좋아, 좋아. 아, 이거 버려야지, 이거.
자, 자, 자. 돌,
요리 비평가가 내일 예약을 잡았대요.
아!
<laughs> 시험을 통과하기 위해선 최소 4점의 별점을 획득하세요.
야! 니야 말 걸어가지고, 어? 내 다 치워놨는데.
<gasps> 마지막에 본인 손으로 어지럽혔어.
자, 퍽.
3추가 스킬 포인트를 받습니다. 빨리 걷는 말, 병, 깨지지 않는 병도 있네. 오! 마법의 요술 지팡이.
아, 그 예전에 꼬마 마법사 무슨 그 만화가 있었어. 거기에 이제 맨 마지막에 가루를 뿌린다고.
아, 맞아.
그거를 하는 거지.
이건 얼룩을 없애주는 마법인데.
자, 먹는 사람들이 돈을 더 뱉게 해주세요. 자, 식재료.
좋아, 좋아. 우리 돈 좀 모아야지.
아낍시다.
아, 아낍시다. 이거 맨 위에 거 하는 게 어때? 우리 돈을 모아야 되니까.
좋습니다.
좋아. 당신이 최고예요. 도전과제를 달성했군요. 자, 여섯 번째 날.